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 오늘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오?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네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어, 오늘 묵상하는 하나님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묻는 자에게 하나님의 일하시는 증거를 스스로 드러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 물론 아이가 없는 노부부에게 아들을 낳게 된다는 것은 정말 깊은 소식이다. 또 그 아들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할 거라고 한다. 이때 십팔 절에 어, 자신의 현재 상황을 근거로 사가랴는 질문을 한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이것을 아는 증거가 이십 절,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말을 못하게 된다고 한다. 음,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함구령이 내려졌고 또 그것이 이 일이 이루어지는 증거가 되는 것 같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어, 사가랴가 이제 제사장을 기다리는 성전 밖의 백성들에게도, 어, 결국은 증거가 되게 하신다. 오늘 말씀을 통한 나의 적용은 말씀을 읽거나 공부할 때 또 나의 상황 속에서 내 상황이 이해되지 않는 것에 대해 질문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말자. 당장 이해하지 못해도 질문을 마음에 품고 침묵하자. 그 침묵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알고 이십삼 절에 사가랴가 말 못한 채로 자신의 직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나에게 맡겨진 일을 하자. 말이 아닌 행동으로 믿음이 성장하기를 소망한다. 그러면 내가 지금 침묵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 또 침묵하면서 해야 하는 나의 일은 무엇인지 살펴보고 생각나는 대로 기록해보자. 그래서 말이 아닌 행동으로 믿음이 자라기를 소망하는 오늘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묵상하셨나요? 여러분과 함께 이 묵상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묵상하는 시간에 다시 만나요.